그렇게 문재인 때 다 그 비리로 넣었다가 이 경매를 계속 보는 이유가 전라도 쪽에 망하는 데가 엄청 나와요. 그거 모르셨죠? 그 GM 있지요? GM 사건. GM 때문에 다 작살 나는 게. <laughs>
다른 데는 안 봐서 모르는데 하여튼 많이 나오긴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되도록이면은요, 바람을 피해야 돼요. 바람을 피하려면 이 무조건 북서에 산이 있는 곳, 그리고 그 동네 암이 많이 걸렸냐 안 걸렸냐를 먼저 확인하세요. 예를 들면 간단하게 그 암에 많이 걸린 동네들이 있어요.
부산 어딘가 그쪽에도 한번 작년까지 난리가 났었잖아요. 그 마을 자체가 그 암 환자들 많이 나왔고 많이 사망해가지고.
예, 예, 예. 그 익산이 아니 뭐냐면은 함남면 쪽에 그때 공장이 세워졌는데 그 공장에서 그 무슨 세척일을 했나 봐요.
네, 맞아요. 예, 예. 예,
그게 오염수가 해갖고 그 동네가 막 암이 걸렸거든요.
예, 그 작년까지 소송이, 작년인가 재작년까지 완전히 소송이 휘말려갖고 엄청 시끄러웠어요.
예. 예. 그리고 또 하나 확인하셔야 되는 게 여기 익산 쪽은 무조건 북서쪽에 산이 없으면 안 돼요. 서쪽하고도 산이 있어야 돼요. 왜냐면 겨울에 추워서 그래요. 이해 가시겠죠?
근데 전라도 쪽에 뭐 고짐 산이라고 있어봤자 야산이고,
아니 그래도 찾아야 돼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려면 저기로 가셔야 돼요. 그런 데는 또 풍파가 적기 때문에 여기 저희 신도가 많이 살거든요. 산도 요런 저기 쪽, 예를 들면 그 산이 감아주는 쪽, 임피면 쪽으로. 임피면은 이렇게 산이 이렇게 감아졌잖아요. 그러니까 겨울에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해요.
익산하고 군산하고 그 사이
예, 군산, 예,
임피.
임피면이 서수 옆에잖아요.
예, 예, 임피면 쪽이 명당이 많아요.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병만 안 걸리면 대다수가 학자, 선생님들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공무원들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게,
맞아요. 임피 쪽에서도 경매 나온 집이 하나 있어요.
예,
근데 그게 1차 유찰이 돼가지고 2차에 5,800이 나왔는데 제시에 집이 있어요.
예, 예, 예,
근데 그게 몇 천만 원 거기에 써 있어요, 아예.
예,
근데 그 주인이 이제 경매에 들어갔으니까 사람들이 한 번씩 보러 올 거 아니에요.
예.
입구에다 다 쳐놨어요.
그땐 제가 아까 말씀한 대로 그 땅에 제시의 건물이 있으면 임대차 계약서를 꼭 쓰세요. 1년.
고약한 사람이 살고 있나 그 땅 주변 가까이 근처도 못 오게.
그리고 하고서 만약에 세를 3개월 안 내지요. 그럼 바로 신청해서 그것을 다 없애버리는 게요.
그런데 그 건물을 다시 짓고 살 것 같으면 적절한 가격에 타협 봐서 매입하는 게 낫고, 안 그러면 그 땅을 사라고 하세요. 그 사람한테. 그 대신에 비싸게. 간단하죠? <laughs> 그럼 돼요.
안 산다 그러면 나가겠죠 뭐.
예, 안 산다면 비싸게. 그리고 건물값을 적정 수준에서 해주면 오히려 괜찮아요. 그래서 이거 경매할 때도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, 이게 땅을 못 보면 함부로 하면 안 돼요.
이게 어제 제가 물어봤거든요.
예.
그랬더니 말리더라고요.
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, 경매 낙찰해주는 전문가들은 풍수를 못 봐요.
고집. 그쵸.
근데 풍수벽이 엄청 비싸요.
부동산에 가서 확인을 했거든요.
예.
괜찮다고 하라고.
그럼 안 돼요. 그럼 비 왔을 때 갔을 때 물이 넘치면 거긴 절대 가면 안 돼요.
비가 와가지고 갔는데 차 빠질 뻔했어요.
예.
물이 배수를 못 해가지고 이게 뭐 폭포수 올라오듯이 거꾸로 이게 물이 올라오는데 그 부동산에도 가봤는데 부동산에서도 하래요.
예. 예. 예.
괜찮다고.
그러니까 그걸 믿으면 안 돼요.
그래갖고 설마 부동산에서 그렇게 말했는데 문제가 있을까? 그래도 생각을 했죠.
걔들은 예, 절대 부동산 업자하고 이 낙찰 받아주는 사람들 함부로 믿지 마세요. 그리고 명당이라는 것은 지관들한테 확인하는 게 가장 빨라요. 그리고 되도록이면 초보자시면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걸 매입하시는 게 더 좋아요.
아무것도 없는 거.
예, 되도록이면 초보자면. 그런데 이렇게 입찰에 제시의 건물이 있다라고 결정이 되잖아요. 그런 거는 조금 저기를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이게 있어요. 여기 그 텃세 엄청 심한 거 알죠? 시골은.
저 사는 데도 심해요.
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 경매로 들어가면 이 사람들이 아예 왕따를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장하고 친해지셔야 돼요. 그러니까 마을 기금도 내야 되고 막 이래요.
지금 현재 시내권에도 살고 있는데요.
예.
주변이 다 60, 70년, 뭐 5, 60년 사시는 분들만 사는 동네라 텃세가 <laughs> 말도 못해요.
예. 예.
차도 못 세우게 해요.
예.
동네에다가.
그러니까 그게 엄청 심해요, 그게.
우리 친척들 오면 세워야 되니까 여기다 차 세우지 말고 멀리 갖다 세워라 이랬어요.
예.
처음 이사했을 때.
예.
그래갖고 저 지금까지 말도 안 하고 지내거든요.
예.
근데 요즘에 이제 할머니들이 인사하더라고요. 먼저 당신들이.
예. 이제.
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욕도 안 하고 대꾸도 안 해버리고 그냥 길에서 가다 보면은 무조건 그냥 인사해요.
예. 예. 예.
어쨌든 간에 그냥 나이 드신 노인들이니까 안녕하세요 지나가고 그렇게 한 2년 보니까 이제 당신들이 인사하더라고요.
예. 예.
거꾸로.